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우리는 하루하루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일어서야 합니다. 또한 그 말씀을 늘 마음에 새기고 움직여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항상 동행하십니다. 이 시간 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아멘. 육체의 얽매임에서 사랑으로 승리의 자유함을 찾으신 주님, 주님의 승리를 찬양과 예배로 경배드리오니 받아 주시옵소서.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미천한 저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고개 숙인 자녀들에게 임하셔서 부활의 참 신앙을 갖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엠마오로 내려가던 제자들이 주님을 만나 말씀을 듣고 가슴이 뜨거워진 것 같이 저희들의 싸늘히 식어버린 가슴들과 신앙들이 성령의 불로 뜨거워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비하신 하늘의 복이 임하게 하시고 마음 눈을 열어 부활하신 주님을 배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과 온전히 연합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6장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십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12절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하신 것만큼 혹독하게 설교하신 것을 성경 다른 곳에서 찾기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교만과 외식과 잘못된 인간적인 전통을 종교라는 허울로 가장했던 그들의 행동이 하나님의 뜻과는 완전히 어긋나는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당시 백성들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신임했고 두 사람이 천국에 간다면 그들 중 한 사람은 반드시 바리새인일 것이라고 생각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더욱 그들의 위선을 책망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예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여 그 차는 경문을 넓게 하고 옷술은 크게 하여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으려 한다고 마태복음 23장 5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차는 경문을 넓게 하였다는 말에서 경문은 종이나 양피지로 만든 작은 두루마리로 그 안에 율법 중에 네 구절, 즉 출애굽기 13장 2절에서 11절과 13장 11절에서 16절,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과 11장 13절에서 21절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또 옷술은 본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방 족속들과 구별시키고 그들에게 자신들의 선택된 민족임을 기억하도록 하기 위한 표시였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옷술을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크게 만들어서 달고 다님으로써 자신들을 돋보이게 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바리새인들을 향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라고 책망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을 믿은 후로 점점 신앙이 성숙해 가면서 이와 같은 위험에 빠지기 쉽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신앙의 연륜이 깊어질수록 초신자들을 돕는 기회도 많아지고 남을 인도할 기회도 많아집니다. 이런 때일수록 조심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보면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만하면 나는 되었다고 생각하면 교만에 빠지기 쉬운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이 성숙해질수록 자신을 살펴보아 겸손하여 외식하는 바리새인처럼 되지 않도록 항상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알고 믿은 지 오랜 세월이 되었습니다. 그 오랜 세월이 지날수록 우리는 점점 주님의 뜻을 알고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우리는 인정받기를 원하고 남들보다 높아지기를 원하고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생각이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주님이 원하시고 뜻하시는 대로 겸손하고 낮아질 수 있는 믿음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46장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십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 이 땅에 도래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지향하고 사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원리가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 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복음의 궁극적인 목적이 이루어지는데 장애되는 심성을 제거하고 사십시다. 복음이 무시되거나 하나님 나라가 거부당하지 않도록 합시다. 우리 속에 세상적인 유혹과 염려를 제하고 하나님 나라의 주권과 통치를 받아들이는 옥토의 심령을 가꾸어 가십시다. 오늘 우리 교회와 우리를 통해 복음이 전파되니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하도록 하십시다. 찬송가 635장 주기도송을 부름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